아, 자기야. 네? 무슨 일이세요? 저 붕어빵 하나 사주세요. 저 붕어빵 하나 주세요. 아, 팥붕으로 드릴까요? 수봉으로 드릴까요? 팥붕이요. 네. 가져가세요. 손맛 잘 느끼시길 바랍니다. 네. 아, 느낌 진짜 좋다. 손맛 제대로인데? 빵정말랑이. 뭐가 붙어있더라. 아, 언니 왜? 아, 불닭볶음면 하나 사러 와. 아, 싫어. 사와. 응. 사와라. 무슨 일이세요? 아, 저 불닭볶음면 하나 살려고요. 아, 여기. 아, 여기요. 감사합니다. 오, 두두두래. 빵딱 아이스크림도 팔아요. 이거 진짜 너무 느낌 너무 좋아요. 1등. 고통받는다. 아, 그냥 빵떡말랑이 고통받는 거야.